며칠입니까? 아, 오늘 벌써 이월 십육일입니다. 저 광고 하나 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주보에 있는 것 같이 다음 주 화요일 날 제가 미국 갑니다. 그래갖고 아마 다음에 저기 저를 다음에 보고 싶으시면 팔월 셋째 주일 목요일 새벽에 여기 나오면 내가 있어. 네. 네. 팔월 세 번째 주 목요일 새벽 여섯 시 반에 여기 있을 테니까 그거 내가 확실하게 오는 날짜예요. 그 전에 오게 되면 제가 우리 아버님한테 말씀드릴게. 그럼 아마 그, 그분이 알아가지고 얘기할 거예요. 다. 네? 그러니까 이번 주일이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일날 제가 뭐야 그 가는 주니까 혹시 또 하루 하나님이 뭐 하실지, 그러니까 오든가 말든가 바쁘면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It's okay. Okay. 주일날 바쁘다고 안 와도 누가 안 잡아먹어. 그러니까 안 와도 돼. 네? 자, 자, 오늘 저, 어, 유월, 아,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 목요일 용산역 새벽기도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늘 저희들 지금 한 백이십 명 넘었나이다. 아버지요, 저희들이 다른 목적이 있어서 왔건 아니면 어떤 목적이 있어서 왔건 우선 여기서 예수님을 만나러 왔나이다. 아버지요, 이제 우리가 오갈 데 없이 지금 길바닥에서 새벽 여섯 시 반에 모였나이다. 우리를 오라는 데도 없고 우리를 원하는 데도 없나이다. 교회마저 버림받았나이다. 교회에서까지마저 우리를 원하지 않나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제 오라 하셨나이다. 있는 그대로 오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나이다. 이제 주 앞에 왔나이다. 우리를 버리시겠나이까? 주여, 버리지 마시옵소서. 이곳에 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에 위로를 주시옵시고 우리 아픈 몸들이 있으면 고쳐주시옵시고 우리 영혼의 거룩한 곳으로 채워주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외에 의지할 분이 어디 있으며 십자가 외에 우리가 잡을 것이 되어 아무데도 없나이다. 십자가가 걸린 빌딩은 많지만은 십자가를 나눠주는 데는 없나이다. 십자가가 걸려있는 빌딩은 많지만은 우리를 반겨주는 것은 없나이다. 오직 저희가 우리 마음속에 십자가를 붙잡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이 시간에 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에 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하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가지고 계신 찬송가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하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이여 날 도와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히 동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여 내 발 들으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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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백이십 분이 넘었는데요. 아, 저희가 이제 여기 오신 분은 저희가 다 드릴 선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오늘 주보 있는 대로 본문 말씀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잠언 이 장 아, 육 절서부터 오 절서부터 칠 절까지입니까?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아, 아참, 뭐야, 저, 우리 이거 읽기 전에 뭐야, 광고 하나 합시다. 저희가 지금 여기 예배 드리러 와 있는데요. 친구와 대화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쪽에 동굴 속에 가서 하시고, 우리 예배 볼 때는 우리 하나님한테 예의 좀 지킵시다.
아멘. 아멘.
내가 할 말 있어도 좀 참고 이거 끝난 다음에 그저 어디 가서 떠들어도 세금도 안 내. 그러니까 그거 괜찮으니까 우리 예배 시간에는 좀 조용합시다. 만약에 내가 설교하는데 뒤에서 구목사 하려고 그런다 그러면 어떻게 될 줄 알아? 뒤져. 어?
자, 오늘 본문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잠언 이 장 오 절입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는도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가 가요? 아, 아마 여러분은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에서 났으니까 이해가 갈 것 같은데요. 저는요, 이거를 뭐 하여튼 어저께 밤서부터 한 스무 번, 서른 번, 한 오십 번 읽은 것 같은데 뭔 말인지 몰라가지고 제가 이제 뭐야 영어로 보다가 히브리어로 보다가 뭐 이제 쭉 좀 봤어요. 그러니까 뜻이 나타나더라고. 여기서 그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뭐가 나오냐게 되면은, 어, 뭐가 나냐면은, 어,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신다 그래요. 근데 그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한다 그러는데 그 완전한 지혜를 히브리 말로 하니까 투시야가 돼. 투시야. 그리고 예비한다는 말을 히브리어로 보니까 이스판이라고, 이스판.
이스판.
예. 근데 투시야하고 이스판하고 두 마디를 합치니까 이 말 뜻이 네 개로 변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 네 개를 보니까 어떤 말이냐? 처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성공을 이루어 놓고 숨기고 있대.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그 성공을 가지고 계신대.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 성공과 함께 우리에게 희망을 준비하고 있대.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근데 돌아오는 방법이 뭐냐? 이 네 가지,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오늘날 이스라엘에서 투시야 그러게 되면은 어떤 뜻으로 이해를 하냐면은 일반 상식으로 이해를 해요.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 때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평화와 성공을 내가 하나님에게 받으려면 일반 상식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완전한 지혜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것이 특별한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학교를 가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로마서 이 장 보니까 바울 뭐야, 저 바울이 뭐라 그러냐? 하나님께서 하늘의 법을 우리 마음속에 이미 써놨다 그러거든요. 하늘의 법을 우리 너희들 마음속에 이미 써놨다. 바로 투시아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일반 상식으로 봐야 된다고 하는 거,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한테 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일반 상식을 누가 주는 거냐? 야고보서 일 장 보니까 이 모든 선물은 하늘에 계신 빛의 아버지께로부터 온다고 하니까 이 일반 상식도 우리가 하느님에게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은 일반 상식이 뭡니까? 제가 예를, 예를 몇 개만 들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여기 예배 드리는데 와가지고 여자 뒤에 서서 허리 흔들고 앉아 있으면 뭐야 그거? 일반 상식에서 그런 사람은 뭐라 그래요? 변태라 그러지. 죽어야지 그거는. 뒤지는 거지 그거는 그냥. 그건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하기 전에 황철의 목사가 직접 가서 예수님 이름 없이 안수할게요. 그거는.
아멘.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즉 일반 상식으로 봐도 틀린 거죠?
예.
그러면 제가 또 한 가지 예를 이제 한번 들어드릴게. 이스라엘 뭐야? 여기 이스라엘 성지순례 갔다 온 사람 몇 사람이나 있어? 없지? 우리는 그런데 못 가! 왜냐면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 여건도 만들. 지금 우리 중에는 주민등록증 갱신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 그거 주민등록증 갱신했다가는 누가 쫓아와서 장기 적출해가. 내가 그렇다는 거 모르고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을 안 하는 거야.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런데 못 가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내가 이 말 듣고 내가 아주 그냥 열이 받쳐가지고 욕지거리 해줘가지고 나한테 헌금만 했다고 덤벼드는 사람 백 명은 쫓아냈어 내가. 왜냐하면 이 미친 것들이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서 성지순례 갔다 와서 지랄들을 하고 지랄들을 하고 자빠진 게 뭐냐? 성지순례 갔다 온 사람만 모여서 기도회를 한대. 자, 다 같이 지랄하고 자빠졌다. 시작! 지랄하고 자빠졌다. 그게 왜 일반 상식하고 안 맞느냐? 생각 좀 해봐요. 우리 한국에서 성지순례 못 가는 사람 많아. 우리도 못 가지, 일하는 사람들 못 가지, 돈도 없지, 못 가!
그러면 지네가 나는 성지순례 가니까 아, 아, 아 이러고 앉아가지고 하는 건 뭐냐? 깝질이야, 깝질. 다 같이 따라해봐요. 아줌마들, 아저씨들, 깝질하면 지옥 간다이. 이까지 해야 되는 거야, 그거는. 아. 자, 또, 또 하나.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서, 어? 통곡의 벽 있지? 통곡의 벽 가가지고 난 안 가봐서 몰라. 난 안 갔어. 오해하지 마. 누가 나보고 성지순례를 보내주겠대. 내가 안 가고 돼. 내가 미친 X라고 욕을 해버렸어, 거기다가. 왜냐하면 이 통곡의 벽 있어, 통곡의 벽. 어? 통곡의 벽 가가지고 어깨 스웨이하고 목 놀고 허리 놀고 이러면서 쪽지 꼽아놓고 울면서 기도하고 왔단 말이야. 그걸 자랑질들을 하는데 예수님이 그러시는데 돌 위에 돌도 안 남긴다며. 그러면 통곡의 벽에 대고 손 들고 어깨 흔들고 목 흔들고 허리 흔들고 이러고 지랄하고 온 것들 뭐야? 예수님을 거짓말장에 만들었어. 그게 성지순례야, 마귀순례야. 가장 큰 거는 뭐냐? 우리 자기네들이 믿는다라고 했으면 그렇게 거룩해서 성지순례 간다며. 그러면은 우리 없는 사람 생각 왜 안 해? 지네가 자랑을 해가지고 우리가 기분 나빠야 돼? 우리가 부러워하게 만들어야 돼? 야, 이 미친 것들아! 그래서 내가 누가 목사님 대드릴게요. 안 가! 나는 하나님이 노숙자 하라고 부른 사람이야. 예수라, 어? 뭐? 이스라엘 예루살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나한테는 여러분이 하늘나라 가는 게 중요해. 나한테는 내가 있는 거 나눠주는 게 중요해. 네, 어저께 밤에도 어저께 밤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내가 당뇨병을 앓은 지가 삼십 년이 됐어. 근데 갑자기 내 췌장이 인슐린을 만들기 시작을 해. 주사를 삼십이 씨씨 맞다가 매일. 지금은 거의 안 맞아도 돼. 췌장이 다시 살아나고 있어. 근데 내가 이걸 보면서 일반 상식으로 봅시다. 하나님이 인슐린 안 맞고 당뇨병을 고쳐줄 때에는 나를 인슐린도 못 구하는 오지에 보낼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내가. 일반 상식이야. 안 그래? 하나님이 공짜가 없어, 공짜가. 절대 공짜 없어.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꼭 갚아. 여러분이 어떤 이유에 여기 와 있든지 간에 그건 관계없어.
하느님은 갚으셔 그거. 내가 그 생각을 하면서 아이고 하나님, 하나님 제발 보낼 때 있으면 용산역으로 보내주십시오 기도했어요.
아멘.
내가 한 가지 분명히 아는 것은 성지순례 갔다 온 그 인간들보다 내가 하느님 앞에 더 가까이 가 있어. 왜냐하면 나는 하느님이 시킨 거 이게 중요한 거야. 여러분이 중요한 거야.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게 중요한 거야.
아멘.
내가 가지는 거 여러분과 나누는 게 중요한 거야. 여러분에게 희망을 갖는 게 중요한 거야.
아멘.
예루살렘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 통곡의 벽 가가지고 이거 흔들면서 예수님 거짓말장애 만들면서 그러는 것보다 여기가 중요한 거야. 여기가.
아멘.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내가 어디 가서 마지막 이제 죽어야 되는데, 이제 죽을 준비해야 되는데 용산역에서 죽게 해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왜, 왜냐하면 여러분 생명 하나하나가 이 세상보다 귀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하나가 이 온 세상보다 귀한 겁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가야 됩니다. 여기서 교회에서까지 마저 이제 그 예루살렘 갔다 온 것도 성지순례 갔다 왔다고 이러고 지랄하는 것, 깝질하는 것들한테 마저 그렇게 짓밟혔는데 하늘나라 못 가면, 우리는 하늘나라 가면 뭡니까? 이 땅의 예루살렘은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 카피죠. 카피 그림자. 그거는 우리는 진정한 예루살렘 갑니다. 하늘나라 갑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직접 만날 수 있는 그곳에 갑니다.
아멘.
그것이 일반 상식인 것입니다. 근데 그런 일반 상식도 없는 것들이 권사, 장로, 목사면 뭐가 될까? 지금 한국교회가 개판이잖아. 개판. 바로 개판 오면 이런 모습이 되는 거라고. 우리는 일반 상식 뭡니까? 예수님이 나 같은 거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다. 그래서 교회가 목사가 다 개판인 줄 알았더니 미국에서 온 어? 황철의 목사, 어, 저 새끼 하는 말 들어보니까 비슷해. 비슷하지? 야, 왜 아무 소리가 없나?
네, 맞습니다.
아이, 도둑질을 해도 손발이 맞아야 되는 겨, 이게 지금.
아멘.
한 번만 더. 이 미국에서 멋있게 생긴 황철의 목사.
아멘.
이제 내가 미국 갈라 그러니까 조금 맞아 이제. 아 진짜 이거. 에? 그러면 뭐냐, 오늘 말씀은 뭐냐, 우리가 일반 상식으로 예수님께 나가야 됩니다. 일반 상식은 뭡니까? 예를 들어 봅시다. 일반 상식, 용산역 가서 돈을 깔아놓고 아줌마 앞에 돈 깔아놓고 시위하는 거 일반 상식에서 뭡니까? 그 일반 상식에서 전혀 벗어난 거지.
벗어났습니다. 네.
어? 교회에다가 히터를 빵빵 틀어놓고 새벽기도 안 나게 해놓고 우리 노숙자는 못 들어오게 하면 뭐야 그거? 그거 일반 상식에서 벗어난 거죠. 어?
벗어났습니다.
우리 교인들, 우리 백화, 애들 데리고 백화점 못 가. 사줄 돈이 없어. 근데 목사 아들 딸들 백화점 가가지고 옷 좋은 거 입고 교회 오게 되면 그거를 보는 없는 사람들의 자식들 마음이 어떨까? 이런 상식이 없는 거야. 그게 하나님 종이야, 마귀 종이야?
마귀 족속입니다.
이거 우리가 일반 상식이, 즉 우리가 생각해도 이건 아니야, 이거 우리가 벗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러면 그때서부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야, 너 그 일반 상식이잖아 말씀하실 겁니다. 하나님 음성을 들으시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피를 믿어야 되며, 이제 우리가 일반 상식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기서 예수 믿고 싶으신 분들 다 같이 오른손 들어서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내가 주를 믿고 싶나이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이제 저희가 믿고 싶나이다. 주여, 저희가 십자가 따라가고 싶나이다. 주여, 이제 우리가 의지할 데가 없나이다. 주여, 우리를 받아주는 데도 없나이다. 주여, 주여, 예수님께서는 있는 그 모습대로 오라 하셨사오니 손들고 주 앞에 나가오니 우리를 받아주시옵시고, 우리를 이제 만나주시옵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옵시고, 우리의 앞길이 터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용산역 이 교회는, 우리 교회는 점점 줄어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아버지여, 주를 찬양하나이다. 이 아침에 주께서 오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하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우리 삼 절 사 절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손이 얼어서 될지 모르겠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울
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세우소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할렐루야!